뭐 하고 있었어요, 여러분? 뭐 하고 있었어? 과제하고 있었어? 체리 먹고 있었어? 베이글 먹고 있었어? 잘했네. 오늘 사실 브이앱을 너무 하고 싶어서 그냥 무작정 하겠다고 하고 켰어. 밥이요? 밥은 아까 먹었어. 아까 한 6시 좀 전에. 그 뭐라 그러죠? AI랑 하는 거? 그 컴퓨터랑 하는 거? 그거를 해봤는데 와, 머리가 너무 아픈 거야. 진짜 머리가 거의 진짜 깨질 듯이 아픈 거예요. 뭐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. 그래가지고 게임 못하겠어. 뒤에 옛날에 했던 게임이 오버워치 했었어요. 오버워치. 그거는 나름 재밌게 했었어. 피어싱 더 할 생각 없냐고요? 저는 더 할 생각은 없어요. 네, 여기서 딱 막 더 하진 않을 것 같은데 여기서? 왜요? 더 했으면 좋겠어요, 피어싱을? 어디다가? 하면 어디다가? 근데 막 귀는 막 더 뚫고 싶고 막 그러진 않아. 근데 저는 피어싱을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냥 조금 살짝 건드리면 불편하다 정도로 끝났던 것 같아. 그죠? 귀, 연골이 엄청 아프다 그러더라고. 제가 방 조명 바꿨잖아요, 여러분들. 방 조명을 바꿨어요. 그래서 내가 좀 거금을 썼어, 방 조명에다가. 헉, 끊겨? 지금? 그죠? 유명템이야. 이거 되게 그냥 딱 그 색깔 조명하면 그거예요. 근데 그게 그래도 조명 색깔 바뀌는 조명 중에는 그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. 왜 안 돼? 왜 안 돼? 아니, 그래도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. 하지 말라고? 근데 했던 사람들한테 들어보면 진짜 꼭 하라고. 이거는 그죠? 근데 좋고 할 생각 있으면 그냥 빨리 해 라고 하긴 하더라고. 건조해. 건조한 게 있구나. 근데 다들 했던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추천해 하는 사람이 많더라고. 안경을 찾아와 볼까? 안경 알을 찾아보다가 그 실내에서는 안경처럼 투명해지고 또 밖에 쓰고 나가면 굉장히 그 뭐야 밖에 쓰고 나가면 또 선글라스처럼 까매지고 그런 렌즈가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어? 괜찮다 싶어가지고 지금 그거를 맡겨놨어요. 그 렌즈를 맡겨놨어. 그죠? 신기하죠? 어때 어때? 괜찮죠? 그거 좋아. 도수 안 넣었어요. 이렇게 수직으로 꽂는 거는 재가 떨어지니까 조금 치우거나 그럴 때 힘들더라고. 그래서 이 친구가 좋아 좋아. 나쁘지 않아. 인센스 피우는 분들은 한번 써봐요. 이거 되게 편해. <laughs> 나 브이라이브가 아니라 홈쇼핑을 뭐야. 홈쇼핑 아니에요. 그냥 내가 잘 샀다고 자랑하는 거지 뭐. 근데 어디 건지는 모르겠다. 제일 최근에 샀던 게 뭐냐? 제일 최근에 샀던 거 베개. 지금 아직 택배를 안 뜯었거든요? 같이 뜯을까 우리? 그래, 같이 뜯자. 베개. 이제 하이 버전이 좀 비싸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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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넘기고 있는데 갑자기 너무 싼 친구가 있는 거야. 에? 이러면서 이게 이 가격이라고 싶어가지고 이걸 샀죠. 근데 색깔도 이뻐. 그래가지고 잘 신고 다니겠습니다 그러면서 샀지. 아직까지 한 번도 신진 않았어요. 깔끔. 아니야, 속은 거 아니에요. 거기 사이트에서 검수까지 해주고 넌 정품이에요. 그래서 나한테 보내준 거예요. 속은 거 아니야. 누워서 하자고요? 나쁘지 않아. 아, 나쁘지 않지.
이제 자자. 누워서 토크 좀 하다가 자야겠어. 내일은 뭐 하냐고요? 내일 뭐 하지? 비밀. 그러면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 night. 잘자 아리들. 잘자요. 안녕.